안녕하세요. 신디니트입니다. 저는 면 투부사를 4.5mm로 떠봤는데, 이제 면콘사나 인견면 콘사 그런 거로 뜨셔도 됩니다. 이게 이제 최근에 올린 거라서 제가 색상 보여드리려고, 떴을 때 느낌 보여드리려고 요즘에 계속 이 실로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무늬가 조금 여러 무늬가 떠져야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무늬는 일단 떠왔고요. 어쨌든 이거의 반복입니다. 그리고 이거의 기본 코수는 8코예요. 기본 무늬가 8코니까 이제 원통 뜨기 같은 거 하실 분들은 그냥 8의 배수로 하시면 되고, 만약에 단면으로 뜨실 분들은 3코를 추가를 해주셔야 돼요. 3코를 추가해서 제가 지금 뜨는 것처럼 뜨시면 되는데, 그 8개에서 이제 3코 추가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8의 배수로 무늬의 코수를 정하시고, 이제 2코를 오른쪽으로, 그리고 1코를 왼쪽에 배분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단면으로 뜨실 분들은 8의 배수 플러스 3, 그 3을 왼쪽은 1코, 오른쪽은 2코를 나눠주시면 돼요. 그래서 무늬를 떠볼게요. 이제 첫 코는 시접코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겉뜨기 2코, 그리고 사람 인자로 뜨겠습니다. 2코를 사람 인자로 떠주세요. 줄였으니까 이제 늘려야 되죠. 그래서 걸기코, 실을 앞에다 놓으면 돼요. 그리고 겉뜨기를 하나 떠주세요. 그리고 이거에 대칭이 되도록 실을 앞에다 놓고 들립자로 뜹니다. 그리고 겉뜨기 3코를 떠주세요. 그리고 사람 인자, 사람 인자로 뜨고 구멍 하나. 그러니까 줄임을 했으면 구멍이 온다고 보시면 돼요. 구멍 하나 만들었으면 다시 겉뜨기 하나, 그리고 구멍 만들고 대칭이니까 들립자.
그리고 아까 겉뜨기 3코 떴죠? 이 상태에서 겉뜨기 3개를 뜨시면 됩니다. 이 무늬를 만약에 이제 마음에 들어서 떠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말하는 거를 메모지에 써놓거나 기호로 그려 놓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겉뜨기 3코 떴어요. 그리고 반복이에요. 사람 인자, 구멍, 겉뜨기 하나, 구멍, 들립자. 제가 구멍이라고 하는 거는 동그라미 그리시면 돼요. 걸기코. 그리고 겉뜨기 3코 떠주시면 돼요. 끝에 코는 그냥 시접코라고 보시면 되고, 뒤에서는 그냥 안뜨기로 떠서 돌아오면 됩니다. 아까 우리 걸기코 했던 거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우리 구멍 무늬를 뜰 거기 때문에 그냥 이 상태에서 안뜨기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걸기코 돼 있는 거는 그냥 똑같이 찔러서 안뜨기 뜨시면 됩니다. 몇 코 안 되니까 제가 그냥 빨리 뜰게요. 그리고 돌아와서 여기 첫 번째 무늬 보시면 지금 바깥으로 이렇게 V자 모양으로 나오죠. 그래서 여기는 처음에는 우리 3코 뜨고 시작을 했는데 이제 2코 뜨고 시작을 할 거예요. 2코 뜨고, 그러니까 2코인데 이 첫 코는 구멍 문, 아니 시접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2코 뜨고 사람 인자, 그리고 구멍, 그리고 3코를 떠주세요. 그 3코가 우리 구멍 겉뜨기 구멍 이 3코를 뜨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구멍, 그리고 이제 들립자로 뜰 건데요. 이 라인 탈 거예요. 왜냐면 이거 구멍 무늬가 들어가는 거는 좀 이렇게 확인을 해가면서 뜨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뭐가 꼬이면 다 풀어야 되니까 이렇게 중간중간 확인을 해주세요. 이렇게 이 라인 타고 줄였어요. 그리고 겉뜨기 하나. 그리고 여기 사람 인자도 이 라인 타고 줄일게요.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되죠. 그리고 구멍 줄였으니까 구멍. 그리고 아까 우리 여기 구멍 겉뜨기 구멍, 이거 그냥 겉뜨기 3개 뜬다고 했어요. 그리고 아까 요거 또 나왔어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구멍이 이렇게 벌어지는 거고, 이거는 모양이 이렇게 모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들립자 나오죠. 똑같이 들립자, 구멍을 하고 들립자, 구멍하고 들립자, 그리고 한 코 뜨고, 사람 인자. 이 줄임 기호도 타면 이 구멍도 이 라인을 타야겠죠. 이 구멍이 만약에 들립자로 하게 하면 생뚱맞게 여기에 구멍이 들어가잖아요. 예, 구멍이 그 전단에서는 여기에 있었는데, 그래서 그렇게 조금 조금씩 확인을 해 가면서 뜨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우리 겉뜨기 하나 떴어요. 줄임하고 겉뜨기 하나 뜨고 또 사람 인자 이 라인 타고 줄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 구멍을 만들어 줘야 되죠. 그리고 겉뜨기 둘, 세 개 떠주세요. 그리고 우리 여기 구멍 있었으니까 구멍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여기 줄임 끝으로 하나. 구멍을 만들었으면 어쨌든 줄임을 해야 되는 거예요. 줄임을 했으면 구멍을 만들고, 그래야 코수의 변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 두 개는 이제 하나는 무늬로 떠주는 거고, 하나는 시접코, 그냥 두 코 겉뜨기 떠주시면 돼요. 그리고 돌려서 마찬가지로 그냥 안뜨기를 다 떠서 돌아올게요. 이렇게 안뜨기를 떠서 돌아왔는데요. 이제 이 편물을 보고 좀 대략 감을 잡으셨죠. 이제 여기가 세 코가 남았잖아요. 이게 세 코 중심 모아뜨기 할 것 같죠. 딱 모양이. 예. 그리고 여기 구멍 똑같이 탈 것 같고. 그렇죠? 근데 제가 이 좌우를 이렇게 시작을 한 거는 단면으로 뜰 때의 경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여기를 줄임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원통으로 뜨게 되면은 여기는 이렇게 안 떠요. 이게 옷무늬예요. 예, 제가 8코 기본 무늬라고 했던 거 있잖아요. 그게 요 무늬가 반복이에요. 예, 요렇게가 이제 반복입니다.
그러니까 원통으로 뜨실 때 제가 지금 여기 줄임한 거를 뜨시면 안 돼요. 이 좌우 끝에 이 줄임은 원통뜨기 할 때는 뜨시면 안 되고 단면뜨기 하실 때만 저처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원래는 요 무늬가 한 무늬예요. 예, 요렇게가 되겠네요. 지금 여기가 덜 보이니까. 그래서 이제 떠보겠습니다. 이제 마름모에서 이렇게 늘어났다가 줄어드는 마지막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중간 단계. 이제 마름모가 늘어났으면 줄어들잖아요. 그 중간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어쨌든 저랑 그냥 똑같이 뜨시면 돼요. 이거 겉뜨기 한 코 뜨고, 이거는 시접코예요. 단면 뜨기 할 때 시접코예요. 그리고 원래대로 하면은 여기가 이제 세 코 중심 모아뜨기를 했어야 되는 거죠. 예, 근데 우리 단면이니까 여기를 원래는 사람 인자로 떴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다시 모아질 거잖아요. 마름모 무늬라서 펴졌다가 모아졌다가 여기서 이제 꺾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사람 인자 떴지만 지금은 들립자로 뜰 거예요. 예, 모양이 이제 안쪽으로 향하는 거예요. 들립자로 했으면 구멍, 똑같이 구멍을 이 줄임 안쪽에서 타고 갑니다. 그래서 줄임을 한 다음에 구멍을 뜨는 거예요. 그리고 겉뜨기 5코를 뜰게요. 겉뜨기 5코는 이제 딱 보면 요 구멍에서부터 구멍까지 5코. 나중에는 이거를 이제 코수를 세지 않고 이 편모를 보고 딱 아실 수가 있어요. 저는 이제 힌트를 드리느라고 이렇게 설명을 계속 해드리는 거예요. 지금 5코 떴죠. 그리고 아까 중심 3코 모아뜨기 할 거라고 했잖아요. 근데 요 사이에 이제 구멍 넣어줘야 되죠. 그래서 구멍, 겉뜨기 두 코를 겉뜨기처럼 찔러서 옮기고 겉뜨기 하나 뜨고 씌워주세요. 이게 중심 3코 모아뜨기인가요? 이게 이름이 헷갈려요. 그리고 이제 구멍 만들어 줘야 되죠. 여기 지금 두 코 줄었으니까 좌우 하나씩 만들어 줘야 되죠. 그리고 우리 아까 요 부분 5코 그냥 뜨면 되죠. 예, 구멍 만들고 5개. 그리고 또 이거 나왔어요. 앞에다가 구멍 만들고 중심 3코 모아뜨기를 합니다. 두 코가 줄었으니까 한 코 더 만들어주고, 그리고 우리 여기 5코 떴죠. 구멍에서 구멍까지. 그리고 여기 마지막으로 구멍 똑같이 이제 우리 반대편도 사람인자로 오다가 들립자로 떴잖아요. 여기서는 사람인자로 들어가야 돼요. 왜냐면 이제 요렇게 모아지니까 얘는 이렇게 모아지기 때문에 들립자로 뜬 거고, 얘는 요렇게 모아지니까 사람 인자로 지금 단계에서 바꿔주는 거예요. 구멍하고 줄임. 여기 줄임을 할 거기 때문에 구멍을 한 거예요. 그리고 끝에 거는 시접코. 그리고 뒤로 돌려서는 안뜨기로 떠서 돌아올게요. 이렇게 안뜨기로 떠서 돌아왔고요. 이제는 보시면 요게 이렇게 모아질 거예요. 그리고 이제 겉뜨기를 두 코를 떠주세요. 두 코 뜨고 이렇게 모아진다고 했으니까 들립자. 이렇게 퍼질 때는 요 라인을 탔는데 이렇게 갈 때는 이 구멍 라인을 타요. 들립자로 뜨고 구멍. 구멍이 이 줄임 기호에 어쨌든 안쪽으로 들어가요. 이렇게 생각을 하면 이제 구멍을 먼저 하냐 뒤로 하냐 부분에서 조금 덜 헷갈릴 수 있어요. 그리고 구멍하고 하나, 둘, 셋. 우리 구멍이 줄임 기호 안쪽으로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구멍. 이쪽에는 이렇게 모아지는 거니까 사람 인자로 줄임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 중심 모아뜨기 한데 이거는 그냥 겉뜨기 하나를 떠주세요. 그리고 이거의 반복이에요. 얘를 빼고 들립자로 줄이고 구멍이 안쪽으로 모아지니까 지금 구멍하고 겉뜨기 3개. 그리고 이번에는 구멍이 안으로 들어가려면 지금 먼저 해야 되죠. 줄이기 전에. 그리고 사람 인자로 두 개를 뜹니다. 그리고 이 라인은 겉뜨기. 이거의 반복이에요. 들립자로 줄이고 구멍 하나, 둘, 셋. 이거 코수 안 세도 어디까지 떠야 되냐면 여기 요 구멍 라인 줄임 할 때까지 두 코. 그리고 구멍하고 사람 인자. 되게 이게 몇 무늬 뜨기 전까지는 아마 헷갈릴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그냥 떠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안뜨기로 또 떠서 돌아올게요. 이렇게 돌아왔고요. 지금은 또 이제 처음에 세 코를 뜨고 시작을 할게요. 둘, 세 개. 그리고 들립자 줄이고 구멍, 그리고 하나. 이번에는 하나만 뜨면 돼요. 왜냐면 여기 줄임할 게 요 두 코니까 하나 뜨고 구멍, 이거는 오른쪽으로 모아지니까 사람 인자로 줄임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 둘, 셋. 그리고 이거는 우리 처음 했던 거랑 똑같아요. 들립자로 줄이고 구멍 하나 뜨고 구멍, 사람 인자, 그리고 하나, 둘, 셋. 그리고 계속 반복입니다. 들립자, 구멍, 한 코 뜨고 구멍, 사람 인자, 그리고 세 개. 그리고 안뜨기로 떠서 돌아올게요. 이렇게 안뜨기로 떠서 돌아왔고요. 이게 한문이에요. 지금 제가 이제 영상으로 뜨면서 보여드린 부분 있잖아요. 그게 계속 이제 반복입니다. 저는 이렇게 하고 나서 메리야스 뜨기를 두 단을 떴어요. 겉뜨기, 안뜨기로 돌아와서 다시 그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무늬를 뜬 거예요.
근데 이제 만약에 여기서 다시 제가 보여드린 영상을 그렇게 뜨게 되면은 요게 좀 짧아지겠죠. 두 단이 빠지니까 그 차이입니다. 그래서 이제 대부분은 요 무늬가 지그재그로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일자 라인으로 올라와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조금 더 쉽습니다. 왜냐면 지금 요만큼 보여드린 부분을 계속 그냥 그대로 반복을 해서 뜨면 되는데, 만약에 지그재그로 들어가면 또 다르게 떠지거든요. 그래서 그게 더 헷갈려요. 그래서 만약에 요 무늬로 떠보고 싶은데 지그재그가 조금 헷갈릴 것 같으면 요걸로 한번 도전해 보셔도, 그냥 시험 삼아 한번 떠보셔도 뜨실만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한 코 뜨고 뭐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거를 이제 기호로 그릴 수 있으시면 기호로 그리고, 그냥 어쨌든 노트에다가 써두시면 나중에 뜨실 때 이해하기가 더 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를 만약에 원통으로 뜨신다고 하면 원래는 우리 시작을 할 때 여기서 겉뜨기를 세 코를 뜨고 시작을 했어요. 그쵸? 이렇게 겉뜨기를 세 코를 뜨고, 사람 인자로 줄이고 구멍하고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이거를 이제 원통뜨기로 뜨신다고 하면 이 두 코는 무시를 하고 여기부터 반복입니다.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반복이에요. 제가 처음에 이제 코수 이거 설명드릴 때 단면은 8의 배수 3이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한 코를 왼쪽에 놓고 두 코를 오른쪽에 넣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원통으로 뜨신다고 하면 이거를 빼는 거예요. 두 코 한 코를 빼고 여기부터 이제 시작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저는 이제 조금 더 떠서 마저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제가 이거 두 단을 메리야스 뜨기를 생략을 하고 바로 무늬에 한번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어느 게 더 이쁘다 판단해서 떠볼 수 있으니까 제가 먼저 떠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완성을 했는데요. 이거는 이제 메리야스가 무늬뜨기 끝나고 두 단을 뜬 거고, 이거는 안 뜨고 바로 또 무늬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작고 이거는 이 부분이 크고, 근데 나름 그냥 두 개 다 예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거는 이제 직선으로 무늬가 올라가는, 지그재그 아니고, 예, 바로 무늬가 올라가는 무늬라서 조금 쉬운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예쁘게 떠보세요. 감사합니다.